자, 등비급수 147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프랙탈이라고 하는데, 뭐 이거는 이제 둘레 길이합이기 때문에 곱하기는 아니고요. 그냥 닮은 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뭐 길이비, 넓이비 이거 쓰는 거 아니에요. 자, 그림과 천변의 길이가 2짜리인 정사각형이고요. 자, 각변의 중점을 연결해서 자, 이걸 만들고 그 다음에 만든답니다. 자, 중점이란 게 핵심이에요. 2분의 1이겠죠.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둘레부터 구하면요. 자, 여기 한 변의 길이가 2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가 2예요. 그럼 첫 번째 넓이를 쌤이 그냥 A1이라 할게요. 그럼 이거는 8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A1은 여기 썼으니까 뭐 둘레니까 L1이라 할까요? 그 다음에 L2라고 하게 되면요. 이제 여기 길이는 이제 여기가 다 중점이 되니까 1이군요. 그럼 여기가 루트 2가 됩니다. 자, 그럼 그때는 4루트 2가 되겠죠. 자, 그럼 중점이기 때문에 2분의 1이라는 비율로서 이제 여기서 공비가 바로 나옵니다. 자, 그럼 곱할 때 2분의 루트 2를 곱하면 되겠죠. 자, 이거는 제곱을 하면 안 돼요. 넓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그냥 1 빼기 루트 2 루트 2분의 첫항 8 이걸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위아래로 2를 곱해주게 되면요. 2 마이너스 루트 2라고 될 거고 여긴 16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이제 유리화해 주시면은 16 더하기 8 루트 2가 나올 거예요. 뭐 유리화해 할 줄 아니까. 자, 다음. 자, 이거 같은 경우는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삼각형이고, 자, 그 다음 문제 써있네요. 이거 지울게요, 그냥. 자, 이고, 자, 그 다음 중점이니까 또 2분의 1이라는 비율을 이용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CB1은 찾읍시다. CB1, 여기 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중점을 연결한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 길이가 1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여기가 60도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B1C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CB1 길이는 이제 이걸 X라고 잡을게요. 여기는 X라고 합시다. 자, 그럼 코사인 법칙 이용하시면 2분의 1은 2 곱하기 2 곱하기 1분의 자, 4 더하기 1 빼기 x제곱이라 해주시면 2 사라지고요. 2는 5 마이너스 x제곱까지가 돼서 x제곱은 3이 나옵니다. 그래서 x값은 루트 3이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얘가 루트 3이란 걸 알아냈어요. 자, 그럼 이제 B1C 이렇게 구해야 되니까 여기 길이는 중점이기 때문에 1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이것도 정삼각형일 거니까 크게. 자, 그럼 얘는 자, 이걸 여기다 쓸게요. 루트 3이라고 1을 할게. 자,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이걸 보고 바로 루트 3분의 1이라고 하면 안 돼요. 그 이유가 이제 그 비율이 일정한 닮은 비를 이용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이 선하고 이제 B2C1 이 선하고 이제 비율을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거를 얘네끼리 등비급수 이루고요. 그 다음에 얘네끼리 등비급수를 이룰 거예요. 그래서 동그라미끼리 먼저 하게 되면은 자, 이제 얘를 찾을게요. 그럼 얘를 찾게 되면 여기가 1이고, 자, 이거 중점이기 때문에 또 2분의 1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은 이거 눈치 깐 사람도 있겠지만 여기 길이가 다 2분의 1이 됐죠. 자, 그러면은 2분의 1 똑같이 쓸게요.
그럼 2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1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빼기 y제곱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2 사라지고요. 2분의 1 곱해주면 2분의 1은 4분의 5 마이너스 y제곱이 돼서 y제곱이라는 i는 4분의 3이 될 겁니다. 그럼 따라서 y값은 2분의 루트 3이에요. 아, 그럼 여기가 2분의 루트 3이겠고 B2C2 같은 경우는 2분의 1이라고 바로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검은색끼리 계산을 해주시면 공비가 2분의 1이니까 1 빼기 2분의 1분의 첫항 루트 3이고 그 다음에 빨간색 애들끼리 해주시게 되면요. 1 빼기 2분의 1분의 첫항 1이 되겠죠. 자, 그럼 요거 계산해 주시면 2 루트 3이 나오고 요거 같은 경우는 2가 나옵니다. 그럼 이 둘을 더하는 거니까 2 루트 3 더하기 2까지 나오겠죠. 자, 그래서 끼리끼리 닮은 애들끼리 하는 게 좋습니다. 아, 해야 됩니다. 자, 다음 이제 여긴데요. 아, 문제가 좀 많네요. 자, 이거는 이제 첫 번째. 자, 이제 본격적인 넓이 계산입니다. 자, 그래서 길이비, 넓이비 이용해야겠죠. 자, 그래서 직각이등변 삼각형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여기가 45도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점 O와 자, 각 변의 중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만든답니다. 이거 중점이에요, 이렇게. 자, 그럼 여기 길이가 2분의 1이라는 걸 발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첫 번째 넓이를 쌤이 S1이라고 할게요. 자, 그럼 S1의 넓이는 4분의 1 정사각형이니까 잡아줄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이 두 번째 사각형인 얘는 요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나오는 거죠. 그럼 끝났네요. 지금 처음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 처음이 1이라고 돼 있거든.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는 2분의 1이라고 방금 정사각형 함수 계산을 했잖아. 그러면은 길이비는 2분의 1이 되겠고 이 넓이비는 4분의 1이 될 거예요. 자, 뭐 개수 변화는 없기 때문에 그대로 이게 공비가 됩니다. 그럼 따라서 1 빼기 4분의 1분의 4분의 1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위아래로 4 곱해주시면 1 되고 4 빼기 1이니까 3 돼요. 그래서 3분의 1이 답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얘는 이제 여기다가 둘게요. 자, 다음 괄호 2번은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자, 2대 2변에 2대 1이야? 내분점 연결해서 만들어서 정사각형을 만든답니다. 자, 문제가 이제 정사각형 넓이들의 합을 구하라고 돼 있죠. 자, 급수구. 자, 그럼 첫 번째 넓이를 S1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요 정사각형, 요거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찾아줘야겠죠. 자, 그럼 길이 계산해 줍시다. 자, 2대 1이라는 거 체크 잘 하시면서 2대 1이니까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 이용할 거거든요. 요렇게 이용하면 되겠지. 그럼 얘는 3분의 2가 될 거고 얘는 3분의 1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 주시면 9분의 4 더하기 9분의 1이니까 9분의 5가 나올 거고 여기 한 변의 길이는 루트 9분의 5예요. 자, 근데 넓이기 때문에 9분의 5까지가 등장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처음에 나왔고 그럼 그 다음도 사실 끝난 건데 왜냐면 이제 이게 첫 항이잖아.
이거 정사각형들이잖아요. 정사각형들끼리 다 닮았죠? 그럼 여기가 지금 1이었잖아. 여기 길이는 아까 3분의 루트 5였거든요. 끝났지. 1에서 3분의 루트 5 됐으니까 이제 요게 길이비가 될 거고 넓이비 같은 경우는 이제 9분의 5가 되겠죠. 그래서 끝났습니다. 그럼 1 빼기 9분의 5분의 9분의 5. 그래서 위아래로 9 곱해주시면 여기 이렇게 4가 되겠죠. 그래서 4분의 5예요. 아니, 쉬워. 자, 이제 8점 문제인데, 야씨. 아우, 노답. 자, 이거는 자, 문장이 길기 때문에 자르겠습니다. 여기서 자르고, 자, 그 다음에 R2 여기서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자르면 되겠죠. 자, 그럼 얘를 분석해 줍시다. 이게 1번, 이게 2번, 이게 3번이겠죠. 자, 1번 이용해 주시면요. 자, BC 길이가 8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가 8이에요. 자, 그 다음에 B1, A1, C1은 120도니까 여기가 120도입니다. 자, 그럼 그때 이 넓이를 찾아내는데 이 넓이는 이등변 삼각형에서 반원 빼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반원을 찾기 위해서 일단 삼각형 넓이부터 찾을게요. 이건 좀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왜냐면 잘라. 여기 60도거든. 그럼 1대2대 루트 3 보이죠? 그럼 여기가 4예요. 자, 그러면 여기는 이제 여기 네모라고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겠죠? 우리 삼각비 좀 했으니까. 네모분의 4는 탄젠트 60도가 될 겁니다. 그래서 네모라는 아이는 이게 루트 3이잖아요. 루트 3분의 4라고 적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삼각형 넓이를 찾게 되면요. 밑변이 8이죠. 그 다음에 높이가 루트 3분의 4니까 계산해 주시면 루트 3분의 16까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반원을 찾으러 갈 거예요. 자, 그럼 반원을 찾으려면 뭘 찾아야겠어? 반지름을 찾아야겠죠? 자, 그럼 여기 중심 잡아주고 이거 접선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이어주시면 여기 90도예요. 그럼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4죠. 그럼 1대2니까 여기 2라고 바로 적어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반원은, 즉 반원의 넓이는 원의 넓이가 4파이에서 반이니까 2분의 1. 그래서 2파이. 자, 그래서 따라서 이제 첫 항을 R1이라고 했을 때 얘는 유리화까지 해주시면 3분의 16 루트 3 그리고 더하기 2파이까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게 첫 번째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요. 자, 이등변 삼각형이 여기가 8이었는데 이제 이 삼각형에서 나옵니다. 이 조그마한 삼각형에서. 근데 이 길이는 아까 여기서 계산하셨듯이 4예요. 다 했네요. 왜 다 했어요? 길이비 나왔잖아. 처음에 8이었어. 그 다음 4가 됐어. 그럼 길이비 2분의 1. 그럼 넓이비는 4분의 1. 따라서 1 빼기 4분의 1분의, 자, 이거는 3분의 16 루트 3, 그리고 더하기 2파이. 그럼 이건 4분의 3이니까 이 식에 3분의 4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3분의 64 루트 3. 그 다음에 3분의 8파이.
아, 빼야 되는데, 빼야 되죠. 빼야 되죠. 그래서 답이 몇 번이야? 3번이 나오네요. 9분의 단수네. <laughs> 됐죠? 자, 여기까지 답이 나옵니다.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잘라주실 공간이 G1이라고 하자가 아니라 어디서 잘라야 되니? R1이라고 하자. 여기서 자르고 그 다음에 R2라고 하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잘라주시면 1번, 2번, 3번이 되겠죠. 여기 3번이라고 안 했네요. 자, 여기 1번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 읽어주시면, 자, A, B1의 길이가 2라고 돼 있고요. 자, 그 다음 B1, C1의 길이가 3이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A1, B1, A1, D1을 3등분하는 점을 각각 E1, F1이라 하지. 그럼 여기가 1이고 여기도 1이고 여기도 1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B1, F1, 그 다음에 C1, E1의 교점을 G1. 요거 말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색칠한 도형. 자, 이 도형의 넓이를 이제 R1이라고 하자고 돼 있어요. 자, 그럼 이거는 요거 특징 잘 보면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은 게, 자, 요 삼각형 넓이만 구하려고 하면 되게 힘들어요. 이것만 구하면 되게 힘들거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걸 같이 봐, 이렇게. 이렇게. 요 삼각형에서, 즉 이걸 S1이라고 S2라고 했을 때 S1 더하기 S2에서 빼기 S1을 해주시면 그 다음에 곱하기 몇 하면 돼? 2 하면 되잖아. 이거 서로 대칭돼 있으니까. 자, 그럼 S1 더하기 S2라는 것은 이거 그냥 삼각형 넓이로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2가 돼요. 여기 밑변이고 이게 높이가 되니까요. 그럼 얘는 1이고, 자, 이제 S1을 찾아야 되는데요. 자, S1 같은 경우는 이제 요 삼각형을 이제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요 삼각형에서 이제 밑변은 1이라고 돼 있는데 이제 높이 찾기가 좀 많이 껄끄러울 것 같아요. 얘를 어떻게 찾아주면 좀 좋을까? 여기가, 야, 이거 좀 숨어있는 도형을 잘 찾아야겠는데, 이 3등분이 괜히 나온 게 아닐 거 아니야. 그래서 쌤이 봤더니 이게 2야. 요것도 2야. 그럼 이거 이렇게 이어주시면 여기가 45도야. 이야. 그치? 자, 그러면 잠깐 지우고 다시. 요게 45도야. 그럼 반대편도 똑같을 거니까 여기 45도 이렇게 90도가 돼. 다 있죠. 그럼 요게 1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딱 잘라주면은 직각이등분 삼각형 보이죠? 그럼 여기가 2분의 1이고 1대1대 루트이니까 여기도 2분의 1이에요. 그쵸? 자, 그럼 S1의 넓이라는 것은 밑변이 1이고 그 다음에 이제 높이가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그래서 1 빼기 4분의 1. 그럼 4분의 3이 나오겠죠. 아하, 끝났네요. 자, 그래서 첫 항은 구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길이비 찾으러 가야겠죠? 혹시 뭐 길이비 힌트가 없는지 한번 문제를 읽어보자고. R1에서 아이고 야, 여기 2대 3이라는 말이 있네요. A2, B2. 아, 근데 2대 3이라는 게 여기 2하고 여기 3이기 때문이야. 그냥 얘네 둘이 2대 3이라는 거야, 그냥. 그냥 이게 2대 3이라는 거야. AC. 그럼 문제에서 뭔가 힌트가 될 만한 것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로 가지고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데, 자, 얘네들이 2대 3이라 했으니까 요걸 2K라고 해보고 요걸 3K라고 해보자고. 그럼 우리가 아까 알아낸 게 여기가 45도고 여기가 45도거든? 그럼 여기도 45도야. 그럼 이게 2K야. 그럼 요거는 3K겠죠. 아, 그럼 얘도 2K야. 끝났네. 아이쿠. 자, 그럼 7K입니다. 밑변 다 더하시면. 자, 근데 그 밑변이 처음에 3이라 돼 있었어요. 그래서 K는 7분의 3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제 길이비 넓이비 이용해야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여기가 길이가 여기가 2였죠. 그럼 세로 길이 가지고 닮은 비 이용하겠습니다. 그러면 2에서 자, 7분의 3 대입해 주시면 7분의 6 되거든요. 그래서 얘가 길이비가 7분의 3이 되겠죠. 그럼 넓이비는 49분의 9까지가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럼 따라서 세 번째 끝났네요. 1 빼기 49분의 9분의 이거 같은 경우는 4분의 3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49분의 40 4분의 3. 그럼 이렇게 곱해주시면 160분의 117. 아이고야, 잠깐 생각해보니까 2를 안 곱했다. 답이 없었어. 2분의 3 안 했죠. <laughs> 자, 2분의 3입니다. 여기 2분의 3이죠. 그래서 80분의 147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4번이 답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자, 4번 됐고요. 자, 다음 똑같은 문제예요, 이제. 아우, 오우, 오, 만어. 야, 이건 좀 했었네. 자, 이거는 뭐야, 여기서부터죠. 자, 얘도 한번 자르면서 가봅시다. 자, 잘라주시면요. 자, 여기서 잘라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R1부터 해볼게요. 자, 한 변의 길이. 자, 이거 1번, 2번, 3번. 다시 문제 읽을게요. 한 변의 길이 2루트 3이라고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2등분선 나와 있습니다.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30도겠죠. 자, 그리고 이제 만나는 거 A2. 뭐 그 다음에 별 다른 문제가 없고요. 이거 지름으로 한다고 했고, 지름한다고 했으니까 직각삼각형 항상 염두에 두셔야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넓이 곱하기 2 때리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것만 찾읍시다. 생각보다 금방 끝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금방 끝나지 않으려나? 자, 2등분선이라고 돼 있고, 여기가 60도. 자, 그럼 여기가 30도가 되는데, 30도가 되죠?
그럼 보시면 요거 이렇게 삼각형 보시면 어떠니? 60도, 30도, 90도. 끝났다. 나이스 캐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2루트 3이었고요. 그 다음에 비율 이용해 주시면 여기가 루트 3이 아니라 여기를 찾을 여기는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 3이 되겠네요. 아, 루트 3은 아니, 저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자, 여기가 2라는 사실을 알았죠? 자, 그럼 이제 요 직각삼각형을 보는 겁니다. 그럼 여기 길이만 알아내면 되니까 네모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2분의 네모라는 아이는 탄젠트 이용해 주시면 탄젠트 30도니까 3분의 루트 3 되겠죠. 그래서 네모라는 값은 3분의 2 루트 3까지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직각삼각형 넓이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직각삼각형 넓이를 찾는 것보다요, 지금 우리가 궁극적으로 찾는 게 이 도형을 따로 그리면 요거 찾는 거거든. 이렇게 이 상태로 직각삼각형이고, 그럼 원하는 중심과 반지름의 대화니까 이어줘. 그럼 이 삼각형하고 이 부채꼴하고 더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가 30도니까 원주각 중심각 2배, 30, 60도. 자, 그럼 여기 길이가 이제 안 찾았구나. 이제 여기 길이가 3분의 2루트 3이고 여기가 3분의 4루트 3이거든요. 자, 그럼 여기는 3분의 2루트 3이라고 적어줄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삼각형 넓이는 두변 끼인각이라는 공식을 이용하겠습니다. 그러면 3분의 2루트 3의 제곱, 그 다음에 사인 120도니까 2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이건 부채꼴 넓이 이용하시면 되겠죠? 3분의 2루트 3의 제곱 곱하기 60도니까 3분의 파이까지. 자, 그럼 계산해 주시면 이거는 루트 3분의 2니까 3분의 4, 3분의 2, 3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더하기 얘도 마찬가지로 9분의, 아니 뭐냐 3분의 4, 3분의 2, 9분의 2파이 이렇게 적히겠네요. 이게 첫 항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은요. 두 번째 항은 생각보다 손쉽게 풀 수 있어요. 자, 여기가 3분의 4 루트 3이었죠. 그럼 여기 딱 수선 내리면 되잖아. 그럼 수선 내려주면은 이제 1, 2대 1이니까 3분의 2 루트 3이 나와요. 그러니까 즉, 이 길이가 3분의 2 루트 3이 나오거든요. 자, 그럼 정삼각형 높이 이용해 주시면요. 정삼각형 높이는 2분의 루트 3a라는 공식에 의거하여 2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가 2 루트 3이었으므로 3 나오겠죠. 그러니까 즉, 두 번째 3이라는 i에서 이제 높이 가지고 닮은비 만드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됐거든. 자, 그럼 얘는 9분의 2 루트 3을 곱해주면 되겠죠.
아니, 9분의 2 루트 3이 길이 비겠고, 자, 이거를 이제 넓이비 가지고 얘기하시면 81분의 12. 자, 3 약분되니까 27분의 4가 될 겁니다. 자, 그럼 따라서 계산해 줄게요. 그럼 따라서 세 번째. 자, 공비 나왔고요. 아, 잠깐 두 개 있었죠. 이거 두 개 있었으니까 곱하기 2 안 했다. 이렇게 양쪽 두 개 있죠. 이렇게 양쪽 두 개. 그럼 27분의 4분의, 자, 2 곱해주시면 3분의 2 루트 3 더하기 9분의 4파이까지가 되겠죠. 자, 그럼 27분의 23이니까 23분의 27, 그 다음에 3분의 2 루트 3. 야, 식이 왜 이래? 이거 답 맞아? 답이 이상한데? 계산이 어딘가 이상한데? 한 변의 길이 2 루트 3 맞죠? 2분의 루트 3. 정답, 3변의 길이 3. 여기를 계산하면 되나? 2 루트 3. 아, 길이 잘못 계산했네. 아씨, 첫 항 다시 계산해야 된다. 자, 첫 항 다시 계산해야 돼요. 짜증나. 왜냐면, 아까 쌤이 이거 연결했죠, 이렇게. 이렇게 연결했고, 아, 왜냐면 이게 또 이게 궁금한 친구가 있을 거예요. 이거 쌤 2등분선 가면 이대로 간다는 게 확실한가요? 네, 확실한 게요. 정삼각형은 여기가 2등분 됐다는 건 이거 수직 2등분선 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 90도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이어져요. 확실하게 이어져요. 확실하게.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2루트 3이고, 다시 체크, 다시 체크. 자, 여기에 2루트 3이고, 아까 2, 1대 2이기 때문에 여기 루트 3이에요. 여기가 3입니다. 짜증나. 자, 그럼 첫 번째 다시 계산할게요. 자, 이제 다시 요도형이었죠. 자, 그럼 여기서 잘라주시고요. 자, 그러면 잘라주고 이 길이가 루트 3이었죠. 자, 그러면 이제 요 길이 찾게 되면요. 이제 요거 직각삼각형에서 이 길이 찾을 거예요. 자, 그 루트 3분의 네모라는 아이는 탄젠트 30도가 되겠죠. 자, 여기가 30도니까. 그러면 3분의 루트 3이 될 것이고 이 네모라는 아이는 1이 되겠죠. 아니, 잠깐, 당연히 1이잖아. 이씨. 요건 2고요. 그럼 반지름 1이죠. 자, 그럼 다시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끼인각 사인 30도니까 2분의 1. 그리고 더하기 부채꼴 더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2분의 1 곱하기 1의 제곱 곱하기 60도죠. 여기 60도. 그래서 3분의 파이. 계산해주면, 아, 그리고 두 개 있죠. 이렇게 양쪽에. 자, 계산해주면 2분의 1 그리고 더하기 3분의 파이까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진행을 할게요. 자, 이 높이라는 아이는 3이었어요.
이 높이라는 아이는 3이었고 이제 요 길이가 2였죠. 그럼 여기 길이가 1이 됩니다. 1. 자, 그럼 이게 1이니까 이제 길이비 이용해 주시면 3에서 1 됐으니 공비는 3분의 1 될 거, 아니 길이비는 3분의 1이고 넓이비는 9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세 번째 1 빼기 9분의 1분의 2분의 1 더하기 3분의 파이, 즉 이게 9분의 8이니까 이거 8분의 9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16분의 9 더하기 8분의 3파이까지가 나오겠네요. 그럼 답이 왔죠? 루트 3 어디 갔니? 사인 뭐야? 아 참나 진짜. 야, 이 삼각형 넓이 구할 때 여기 120도잖아. 짜증나. 자, 바로 2번을 할 건데요. 쌤이 계산하다가 뇌절을 해서 <laughs> 다시 자르고 다시 하고 있습니다. 잘라주시고. 아, 열받아. 자꾸 계산을 못해. 왜 이러는 거야. 자, 첫 번째부터 읽어주시면요. 여기 길이가 1이고요. 여기가 2래요. 자, 그리고 뭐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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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같은 거 이용해가지고 이거 부채꼴이라는 설명을 길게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부채꼴입니다. 여기 이거 있죠. 자, 그럼 이제 이 넓이하고 이제 요 넓이가 대칭돼 있기 때문에 이 넓이를 곱하기 2 때리면 될 것인데, 그럼 요 넓이를 찾으려면 어떤 식으로 찾으면 되겠어요? 요 큰 부채꼴에서 삼각형 넓이 빼주면 되겠죠. 근데 부채꼴 넓이 구하려면 이 각을 알아야 되잖아. 근데 이 각을, 아이고, 다, 본능적으로 쓸 뻔했네. 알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가 2고요. 수선 내리면 1이잖아요. 그럼 1대2, 여기 루트 3이니까 여기 30도예요. 그래서 첫 번째 걸 계산해 주시면요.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RL제곱 세타니까 4 곱하기 2분의 1이 돼. 그럼 계산하면 이거 1이거든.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삼각형 넓이를 찾을 거야. 아이고야. 근데 삼각형 넓이에서 이거 수선 내리시면 여기가 1이잖아요. 그럼 여기가 탄젠트 30도이기 때문에 3분의 루트 3이 나와요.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2죠. 그 다음에 높이가 3분의 루트 3이어서 계산해 주시면 3분의 루트 3이 나와요. 그치? 아 참, 이거 부채꼴 넓이 할 때 2분의 1, 사인 2분의 1이 아니라 30도니까 6분의 파이를 곱해야지, 멍청한 자식아. 참 뇌절 많이 해. 그럼 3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럼 따라서 S1 이란 아이는 3분의 파이에서 3분의 루트 3 빼주면 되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인데, 자, 두 번째는 위에 문제, 전에 했던 문제하고 좀 비슷한데요. 얘가 1대2라고 알려줬거든요. 그럼 여기가 K고 2K인데 이게 30도거든. 그럼 여기가 루트 3K겠죠. 그리고 요거 2K고요. 요거 루트 3K겠죠. 그럼 합치면 BC 길이 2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K로 묶으면 2 더하기 2 루트 3. 이게 2가 나와요. 그래서 K는 루트 3 플러스 1분의 1이 돼서 유리해 주시면 2분의 루트 3 빼기 1이 나와요.
자, 그럼 가로의 길이로 비교해주면 좋은데 여기가 1이었고 여기 k죠. 그래서 1에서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1이 됐으니까 이거 자체가 길이비입니다. 자, 그럼 넓이비 이용하려고 제곱을 하면요. 4 마이너스 2 루트 3이 돼서 2분의 2 빼기 루트 3이 돼요. 자, 그러면 길이비가 넓이비가 나왔죠. 즉 공비. 그럼 따라서 이거는 일단 먼저 이거를 바꾸고 풀게요. 1-r분의 첫 항이니까 1-3이고 2분의 루트 3만 남고 첫 항이 이제 요거였죠. 그래서 3분의 파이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계산해 주시면 3 루트 3분의 2파이. 아, 참. 아, 또 시작이야. 이거 두 개 있지? 그래서 2고 2입니다. 아, 슬슬 짜증나기 시작하네요. <laughs> 다 빼먹어 아주 풀. 그럼 여기가 4파이 빼기 4루트 3이 나와요. 그럼 유리화만 해주시면 9분의 4루트 3파이 빼기 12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2번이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자, 변형 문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 관계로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제 또 이게 변형 문제, 아니 여기 특강 문제 또 해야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